첫 국회 연설에서 한일 현안에 관해서도 언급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일출이 여섯 시 사십 분이었는데 어, 저 아파트 높이만큼 시간이 지체된 거죠.
어, 일본에서는 총리가 이제 새로 취임하게 되면 당면한 국정과제에 관한 기본 생각을 발표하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지금이 몇 시더라?
그게 이제 국회 소신 표명 연설이라고 하는 게 하는 건데요.
일곱 시 몇 분?
그게 일본의 이제 관례로 그래서 어, 총리 취임 사 일 만인 지난 팔 일에 국회 소신 표명 연설을 한 거고요.
저 라디오에서 뉴스 하는 거 보면은 일곱 시 지났고 몇 분쯤 지났을까요?
어, 거기서 이제 국정 전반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한일 관계에 대해서도 언급을 한 겁니다.
우리가 시간을 피부로 느낀다? 어, 시간을 인식하는 거는 여러 가지가 있죠.
어, 한국은 중요한 이웃나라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어, 건전한 관계로 되돌리기 위해서도 우리나라의 일관된 입장에 따라 한국 측의 적절한 대응을 강하게 요구해 나가겠다.
우선 이렇게 해가 떠오르는 거 보면은 옛날 사람들은 뭐 시계가 없을 때는 이런 식으로 자연을 이용해서 어,
이렇게 좀 밝혔는데요. 어, 그런데 이게 그 지난 구월에 이제 지난해 구월에 취임한 스가 요시히데 전 총리의 소신 표명 연설 때 한 발언 내용하고 동일합니다.
짐작 같은 어림짐작으로 시간을 유추했을 테고요. 여기 이 시간대
그때가 이제 지난해 시월 이십육일이었는데 어, 스가 요시히데 전 총리도 어, 한국은 매우 중요한 이웃나라다라고 얘기하면서 동일한 했거든요.
뿐만 아니라 여기는 내가 여러 번 촬영을 했는데 이거는 여기 계정에 이제 처음 올릴 거니까 음, 시간, 일출, 아, 일몰은 몇 시였더라?
이건 뭘 의미하느냐? 총리가 바뀌었지만 그 일본 정부 또 자민당의 입장에는 변화가 없다.
안 봤네. 어, 기온이,
이거를 의미하는 것으로 봐야겠습니다.
예, 문재인 대통령과 통화도 했고요.
기온이 일 도.
네, 그렇습니다.
음, 영상 일 도고 서울이 삼 도였고 독도가 십일 도.
어, 문재인 대통령하고 십오 일 오후 여섯 시 사십 분부터 한 삼십 분 정도 전화 통화를 한 것으로 지금 전해지고 있고요.
조금 전에 확인한 거요. 인터넷, 아, 이거 저 스마트폰 날씨 어플이 깔려 있으니까, 어, 그거고요.
음, 이번 전화회담이 기시다 총리가 취임한 후 십일 일 만에 이렇게 이루어진 건데, 어, 이거를 두고 이제 지금 뭐 해석이 지금 분분합니다.
여기 아산보다
취임 이후 일곱 번째 통화를 가진 거고요.
서울이 훨씬 북쪽이죠. 북쪽이고 여기 아산이 지금 남쪽인데도 불구하고 아마 내륙 지방으로 이라고 해서 그런가 보다 싶은 생각 들어요.
어, 미국, 호주, 러시아, 또 영국, 그 다음에 이제 한국하고 전화 통화, 한국 정상과 전화 통화를 가진 거고요.
일 도고요. 서울이 삼 도였으니까 독도는 십일 도.
어, 스가 요시히데 총리는 취임 구 일째 되는 날 문재인 대통령하고 통화를 했었습니다.
음, 경도, 위도 차이는 어느 정도 날까?
그리고 순서 면에서 볼 때 중국, 러시아를 쏟아볼 때 앞서서 통화를 했거든요.
경도는 어, 서울이나 아산이나 비슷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지금 일본 언론을 비롯해서 일본 시각에서는 어, 지금 외교 위기에서 한 단계 더 밀린다, 양국이 그런 분석도 좀 적진 않습니다.
근데 서울이나 제주나 위도 차이는 엄청나거든요. 아, 제주도는 얼마가 또 확인해 볼 걸 그랬다. <laughs> 음, 좀 더, 음, 생각할 거리가 재밌겠어요.
어, 뭐, 그 전화통화에서도 한일 관계가 중요시 위안부 문제로 인해서 매우 어려워졌다라고 하면서 문재인 대통령의 좀 더 적극적인 대응을 촉구한 것으로 이렇게 좀 알려지고요.
지금 아까 저 건물이 해가 여기 보이지 않았을 때 저 비치는 게 건물에 이렇게 비춰가지고 반사되는, 뭐 빛은 반사를 통해서 스스로 빛을 내는 게 아니라 어, 반사돼서 자신의 존재를 알린다고 그렇게 배웠으니까
어, 그 실제로 그 통화 직후에 기시다 총리가 통일 관계에서 기자들과 이제 일종의 간담회를 가졌는데, 어, 여기서도 과거사 문제에 대해 한국이 적절한 대응을 해야 한다는 일본의 기존 입장을 강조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달림도 태양의 빛을 빛, 쏘이면서 빛을 받으면서 다른 물체에 반사하는 거죠.
그래서 어, 조금 전에 이제 일본 국회 연설에서 했던 그 발언, 그거하고 거의 뭐 동일한 이런 전화 통화 때도 취한 거 아니냐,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 지금 제대로 이게 해가 떠오르는 것 같아. 지금 몇 분인가? 뭐 그 조금 조금 시간에 시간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고 여기서는 하늘을 이렇게 높이 넓게 볼 수 있다는 점이 좋아요.
기시다 총리는 실제로 그 이천십오 년 그 아베 정권 당시에 외무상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한일 위안부 합의 과정에 굉장히 깊이 관여를 했고 합의문서에 직접 서명을 한 장본인입니다.
어, 어쩐지 벌써 아쉬워요. <laughs> 많이 남겨두고 싶습니다. 남겨두고 싶다. 아하. 현재, 미래, 미래, 현재를, 과거가 된 현재를 반추하고 싶은
그래서 그 원칙을 지금도 그대로 고수하고 있는 것으로 이렇게 일단 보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심도 깊은 얘기를 나누기에는 좀 어려울 것이다라고.
심리죠. 바이.